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어떤 거를 도전할 겁니까? 응.
네, 오늘은 이제 동전 마술 두 번째 2탄.
아, 2탄을 또 찍어, 오늘은? 아, 전번에는 도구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동전만 가지고 도구 없이 마술을 한다고.
어,
어머나, 그래? 아, 알았습니다.
네, 이제 동전 마술.
<laughs> 네. 아, 이거 뭐 동전이 아주 마술을 잘 벌이겠네, 이게. <laughs> 그러면 동전 마술 도전 시작! <laughs> <laughs> 이러다 엄마 마술사로 나가는 거 아닌가? <laughs> 세상에 공짜라는 건 없는 것 같아. 연습 많이 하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. 자연스럽게 하려면.
네.
잘했어?
아, 잘했어, 근데. <laughs>
<laughs> 동전으로 하는 마술 성공! <laughs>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